안녕하세요. 필리핀 김원장입니다. 뒷 배경이 이제 익숙하시죠? 필리핀에 돌아왔습니다. 필리핀에 들어온 지 오늘로써 딱 칠 일째 되는 날입니다. 그동안에 도착해서 영상을 하나도 못 찍었어요. 오자마자 아, 이 주 동안 자리를 비웠더니 할 게 어마무시하게 많더라고요. 일이 엄청 많아서 오자마자 바쁘긴 했지만 마음은 또 편안했습니다. 학원에 돌아왔더니 많은 변화는 아니지만 몇 가지가 또 변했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밖에 이제 테이블들이 있었는데 이걸 다 이제 페인트칠을 싹 했어요. 제가 한국에 가 있었지만 가 있는 동안에도 계속 뭘 해라 뭘 해라 이게 지시를 계속 했죠. 근데 체크를 원래 같이 하면서 이렇게 어떻게 하라고 하는데 체크를 못했지만 또 깔끔하게 잘 해놨습니다. 뭐 그럴 수밖에 없겠죠. 제가 믿는 사람이 여기 있잖아요. Good morning, Kuya Jong. Good morning. 어, 나 prepare. 어. 제가 오자마자 또 하나의 미션을 받아서 지금 저희가 뭔가를 또 만들고 있습니다. 뭐냐면 애들 이제 농구장 옆에 철봉 만들어 주려고 해요. <laughs> 그래서 어제 이제 자재를 다 구매를 하고 이제 이렇게 지금 다 쇠를 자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농구장 옆에 조금씩 또 뭔가를 꾸미려고 해요. 이제 좀 심심하다 보니까 애들이 한국에서도 철봉 있으면 이렇게 매달려서 잘 놀잖아요. 그래서 조그만한 사이즈부터 중간, 이제 큰 사이즈까지 운동도 하고 또 농구하다가 농구 못하는 애들은 다른 운동도 할 수 있게 철봉을 좀 제작을 하고 있어요. 참, 필리핀에서는 못하는 게 없습니다. 다 할 수 있어요. 네, 물론 제가 하진 않습니다. 제가 이제 쿠야들한테 얘기하고 제 인력이 필요하다면 도와주긴 하는데 또 쿠야종이 알아서 또 이렇게 잘 해요. 여기는 이제 철봉을 세울 곳이죠. 그래서 이제 깊이 이렇게 또 땅을 파고 있습니다. 아이고, 깊게도 팠다. 엄청 깊네. 하긴 이렇게 파야지 또 세멘 붓고 하는데 문제 없겠죠. 절대 넘어지면 안 되잖아요. 아, 한국 갔다 왔더니 또 변한 게 있는데 직원들이 <laughs> 그새 또 엄청 늘었어요. 아, 이 의미는 학원이 다시 활성화가 되고 학생분들이 오신다는 거겠죠. 지금 좀 전에 인사한 쿠야도 새로 이제 왔고, 그 다음에 주방 스태프도 왔고요. 이제 빨래 청소하는 아떼들도 새로 이제 오고, 제가 봤더니 선생님들까지 하면 벌써 한 이십 명 정도 또 는 것 같아요. 다행히도 또 새로운 직원들이 일을 또 착착착착 잘 하고 있습니다. 아, 필리핀에서는 다른 것보다 직원들 잘 뽑는 게 진짜 중요해요. 왔는데 일 똑바로 안 하고 이렇게 막 뺀질뺀질하고 하면 오래 일 못 하거든요. 근데 왔더니 뭐 주방이고 청소고 빨래고 그 다음에 이제 maintenance고 다들 또 자기 자리에서 또 열심히 하네요. Good morning 셀소. 아. <laughs> 오늘도 또 열심히 아침부터 셀소는 이제 수영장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또 캠프 아이들이 왔잖아요. 그리고 지금 가족연수 하시는 분도 한 팀이 들어오셨어요. 드디어 수영장이 제 역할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수영 레슨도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 아이들이 남는 시간에 수영장을 열심히 쓰고 있어서 또 열심히 청소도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 아, 드디어 우리 수영장이 제 역할을 하고 있구나, 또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laughs> 영상에는 담지 못했는데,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망고를 한번 땄어요. 그래서 제가 도착했더니 망고를 따놔서 숙성이 돼가지고 한번 벌써 이제 저녁 과일로 망고를 한번 냈어요. 그리고 망고 쉐이크도 한번 내고요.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laughs> 아, 그런데 올해 생각보다 망고가 많이 안 열려요. 저희 캠프 온 아이는 어머님이 필리핀 가면 망고 많이 먹을 수 있다고 했는지 망고가 매일 나오는지 알았나 봐요. <laughs> 이제 같이 온 동생이 오늘 망고 나온다고 농담했다가 망고 안 나와가지고 울었어요. 저희 학원이 망고가 원래 많이 나는데 올해 많이 안 나네요. 필리핀이 망고가 나는 나라긴 하지만 필리핀도 막상 망고를 사면은 그렇게 또 저렴하진 않아요. 고급 과일 중에 하나입니다. Good morning.
Morning, sir.
어, where will you clean?
C four.
C four?
Yes, sir.
아, 오케이. Clean.
Password, uh, sabi mo nga. Sir, what is your password in your room?
Password your office.
Office.
Office?
Your, ano, ba, yung bago? Your new room?
My room?
Yes, sir.
Mamaya.
Mamaya.
어, secret. <laughs> My room, very important room. 지금 여기 아떼도 이제 새롭게 이제 저희 청소하는 아떼로 이제 저희 학원의 직원이 되었습니다. 아침부터 이렇게 또 분주하게 다들 일하고 있어요. 지금 보니까 씨포에 새로운 가족이 오셨는데 그 방 이제 청소하러 가는 것 같아요. 저희 학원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세 번 청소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빨래도 세 번 해드려요. <laughs> 그래서 홀수방, 짝수방이 있는데 일요일 빼고는 뭐 홀수방은 월수금이었으면 짝수방은 화, 목, 토 이렇게 청소하고 빨래가 이제 진행이 됩니다. 아침부터 또 이 방에 다 모여 있는 거야?
네.
아, 니네 진짜.
어디 갔지? 어, 차승훈 형 여기 방에 없나 봐요.
어? 누구?
차승훈 형.
차승현이? 스, 야, 승현아, 너도 여기 있는 거야?
네.
야, 니네, 니네 각자 방에서 놀아. 왜 이렇게 다 뭉쳐서 놀아? 도윤아, 넌 중삼이야 이제. 애들하고 놀 나이가 아니야. 도윤아, 어? <laughs> 너 뭐 하는 거야? 너 또 여기서 골, 골목대장 하고 있는 거야? 오늘은 토요일이니까 쉬고, 어, 이따가 오후에 activity 갈 거야, 우리 캠프생들은. 어, 승, 승, 승현아, 너도 가자. <laughs> 그래.
안녕히 가세요.
애들 일과가 일곱 시에 기상을 해요. 그러면 이제 아침 먹고, 그다음 여덟 시부터 이제 수업 시작하고, 그다음에 수업을 듣는 중간에 이제 공강들이 나오거든요. 그때는 와서 daily class라 그래서 수학도 하고 단어도 외우고 문장 만들기도 하고 이제 이렇게 수업이 진행이 되고, 그게 다 안 끝나면 이제 밤까지 좀 이어지는데, 또 새로운 우리 캠프생 아이들이 잘 해요. 어, 어제는 자라 그랬는데 열 시에 자는 줄 알고 다 들여보냈는데 또 한쪽 방에 모여서 이제 벌써 유학생 형들하고 친해진 거예요. 그래서 또 놀고 있던데 아침에도 지금 일어나자마자 아침밥 먹고 또 저렇게 형들 방에 가가지고 또 다 같이 놀고 있습니다.
오! 오! 오!
저희가 유학생들이 큰 아이들이 많잖아요. 근데 또 동생들이 오면 또 되게 잘해줘요. 예뻐해주고 또 친하게 이제 다 대해주고, 본인들도 이제 여기 처음 와서 생활했을 때 많이 힘들었었잖아요. 그걸 잘 알기 때문에 또 새로운 동생들이 오면 또 잘 챙겨줍니다. 아, 그런 거, 이런 거 보면은 참 뿌듯해요. 애들이 아, 많이 컸구나. 좀 전에 봤던 제가 이제 중삼이라 그랬던 도현, 도윤이, 도윤이 같은 경우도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유학 왔는데 벌써 중삼 됐어요. 저랑은 지금 이제 오 년이 넘었죠. 아유, 많이 컸네요. 아유, 참. 제 아들 같아요, 아들. <laughs> 철봉 디자인이 제가 원한 디자인대로 나왔습니다. 기가 막히는데요. 이제 이 셀을 이제 용접을 해야겠죠. 참, 한국의 웬만한 가정에 이제 가장이신 분들은 용접할 줄 아는 사람 없을 거예요. 저도 용접은 좀 잘 못하는데 또 저희 쿠야들이 또 기술들이 또 다 있어요. 그리고 또 못했었는데 배워서 또 하기도 하고, 저도 나중에 진짜 할 거 없으면 쿠야들하고 웬만한 이런 뭐 뭐라 그래야 되죠? 만들고 이런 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필리핀 살면서 진짜 많이 배웠습니다. 근데 좀 안 하고 싶긴 해요. 힘들어요. <laughs> 오늘은 토요일이라 캠프 온 아이들은 이따가 activity를 나갈 예정이고, 저희 유학생 아이들은 이제 마지막 쿼터 시험이에요. 그래서 오늘 선생님들이 또 출근을 해가지고 리뷰가 따로 있습니다. 필리핀에서 학교를 다니면 당연히 시험이 또 중요하죠. 성적은 많이 들어가진 않아도 또 뭔가 평가를 받는 거잖아요. 근데 또 이게 혼자 준비하는 거와 또 선생님들하고 같이 또 정확하게 맞춰보는 게 큰 차이가 있습니다. 저희는 유학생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제 시험 보기 전주 주말도 선생님들이 출근해서 다 같이 또 리뷰를 한번 해요. 그러기 때문에 또 이렇게 성적이 잘 나오는 거겠죠. 참고로 저희 아이들 중에 십 학년에서 이제 전교 일 등 하는 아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laughs> 육 학년인데 highest honor 평균 구십팔 점 넘는 아이들 있고, 그 다음 대부분이 다 이제 high honor이에요. 평균 다 구십은 넘고 있습니다.
잠시 또 자랑 한번 해봤어요. 오늘도 필리핀의 날씨는 매우 좋습니다. 이제 필리핀에 돌아왔으니까 또 어떻게 지내는지, 또 학원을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시간을 많이 내서 영상도 한번 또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좀 많이 바빠져서 영상을 예전처럼 자주 올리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래도 항상 기대해 주시고요, 기다려 주시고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그러면 이제 아이들 이제 activity 나갈 준비도 좀 하고, 그 다음에 저희 유학생들 시험 공부할 준비하러 이제 오피스로 출근을 좀 하겠습니다. 안녕.